아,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채널 오르는 주식 탭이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비엔씨는 제가 또 오랜만에 촬영하죠. 네, 한국비엔씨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네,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주가가 뭐 이십일 년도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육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어, 몰랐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차트 보면은 보통 어때요? 많이 보는 게 그냥 이거 많이 보거든요. 일봉 많이 보다 보니까 아, 얘가 그냥 여기 보이시는 여기 이 자리 한 구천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사실 우리가 이렇게 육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지만 지금 육만 칠천 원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얘가 오천 원이 되든 만 원이 되든 이만 원이 되든 상관이 없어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개인 투자자가 보통 한 종목을 사서 보통 보유기간이 몇 년이나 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보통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한 종목을 사서 최대 오래 가지고 있는 게 보통 통계학적으로 이 년이래요. 이 년. 이 년 안에는 대부분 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평선이 그 우리가 이백사십이 평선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일 년이거든요. 예. 사백팔십이 평선을 잘 안 까는 이유가 그 이유기도 해요. 일 년 안에서는 거의 종목을 바꾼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십일 년이니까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그러니까 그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라는 거는 이 사람이 뭐 그런 뜻이 아니라 매수나 매도 세력에 영향력을 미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뭐예요? 이십삼 년부터 보시면 되는 거예요. 기간을 뭐 얼마나 봐야 되나요? 매물대 볼 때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저는 이 년 보셔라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주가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은 여기 보시는 만 천백오십 원을 했던 이 장대 음봉, 여기가 이제 기준봉이 되겠죠. 네, 여기가 되고요. 얘가 지금 실질적으로 여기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일 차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돌파 시도를 했지만 어때요? 하락, 상승, 차익 실현, 횡보, 상승, 차익 실현 나왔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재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거는 뭐냐? 이평선과 거래량이. 자, 얘가 여기 저항받은 자리 여기 녹색선 보이시죠? 이게 뭐예요? 육십 선이에요. 네. 지금 얘한테 그러면 기준선이 어디가 되는 거예요? 육십 선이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항대는 어디가 되겠어요? 이 육십 선이 저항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저항대가 밑줄 하나 그어주는 거죠. 여기다 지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여기를 돌파할 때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엔이알지와이. 예. 이엔이알지와이가 필요한 거예요. 이엔이알지와이는 뭐예요? 수급이에요.
수급을 다른 말로 거래량이라고요. 이 거래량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 거래량이라는 거는 뭐예요? 거래예요, 거래. 거래가 많이 일어났다라는 건 뭐예요? 세력이 투입됐다라는 거죠. 거래가 완전히 끊겼다라는 거는 세력이 없다라는 거죠. 자, 매매가 안 되는 아파트가 있어요. 세력이 있으면 매매가 안 될 수가 있나요? 어떻게든 팔아제끼는데? 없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할 때 지금이 메이저들, 메이저가 이제 세력이라고 하거든요. 세력이 지금 움직일 생각이 있나 없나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음, 지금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어때요? 많이 터져요? 많이 터지진 않아요. 종목이 이제 가벼워서 거래량이 아예 안 터지진 않아요. 여기가 이제 압도적으로 많이 터져가지고 여기가 안 터지는 것 같지만 지금 거래량이 천오백만이에요. 이번 달에만. 네. 그러니까 안 터지는 게 아니다. 이걸 알고 계셔야 되고, 자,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엘에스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천백사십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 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이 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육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이십삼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육만 원이 이십사만 원이 되면 네 배입니다. 네, 내가 천만 원을 들어갔으면 사천만 원이 됐고 일억이 들어갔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엘에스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엘에스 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십오만 원까지 봤는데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에비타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엘에스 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이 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에이치엠엠 이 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천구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만 구천팔백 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이만 천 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만 구천 원에서 들어가서 이만 삼천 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초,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하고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이 한국 비엔씨가 유행하는 게, 아니, 유행이래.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톡신이라는 게 있어요. 톡신. 남성분들은 이 톡신이 뭔지 모르실 텐데 그 여자들 맞는 보톡스 있잖아요. 예. 품목 허가를 받았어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 이제 보톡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일 유명한 게 이제 메디톡스, 그 다음에 휴젤의, 휴젤의 대웅제약이 보툴렉스인가? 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휴온스의 이제 휴톡스라고 나오고, 얘네들이 우리나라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일 텐데 이게 나왔고, 지금 이제 최근에 그 비만 치료제를 또 연구 중이에요, 얘네들이. 근데 이제 이 비만 치료제가 어 일주일에 한 번만 먹는 거 치료제를 개발 중인데, 아직 이제 그 일 차까지는 좀 특허 출원이 된 상태인데 그 이상은 아직은 이제 관망 상태다. 그러면 이제 최근에 주가가 급등할 만한 이슈가 뭐가 있냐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시월 일일부터 뭐가 있죠? 내일 국경절이에요. 국경절. 한국은 국군의 날, 중국은 국경절. 이때 중국인들이 넘어오면은 어 제일 많이 올라가는 섹터가 어디냐? 미용이에요. 근데 원래 이번 주에 올라갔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안 올라갔어요. 지금 미용 관련된 주식들이 한 번도 아무도 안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멘탈이 나갔어요. 어, 이 미용 올라갈 때 됐는데 하면서 화장품 매장이랑 화장품 관련된 주식들이랑 이걸 개인들이 많이 샀는데 안 올라가는 거죠. 네. 그래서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도 얘네들이 이제 보톡스를 생산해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이슈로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고요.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기술적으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는 있어요. 기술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는 있고, 중요한 거는 현재 상황에서 자 이제 밑줄을 하나씩 좀 그어 볼 거거든요, 여러분들. 자, 제가 이평선에 밑줄을 하나씩 그어 놨는데요. 이 이평선에 밑줄을 하나씩 그어 놓은 건 뭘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 육십 일 동안 가지고 있었던 애의 평단은 오천백 원이에요. 그리고 얘는 이십 일 가지고 있던 오천 원이고요. 한 백이십 일 가지고 있던 사천팔백 원, 얘는 얼마예요? 사천육백 원이에요. 그러면은 현재 이 기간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가격 차이는 얼마가 되는 거죠? 오백 원이에요. 그러면 가격 편차가 큰가요? 적은가요? 크지 않죠. 오천 원에 오백 원이면 이제 십 퍼센트인데 가격 차이가 십 퍼센트 이내에서 모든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격 편차가 크지 않다라는 거는 다른 의미에서는 어때요? 팔려고 하는 사람들의 가격이 동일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가격들이 비슷하니까 여기에서 주가가 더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어떻다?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자리에서 지금 최고점은 오천백 원이고 최저점은 사천육백 원이에요. 그러면 얘네 둘이 서로 합의점을 찾아야 돼. 얼마로 파는 게 우리한테 서로 맞겠냐라고 하면 고점과 저점의 중간 얼마예요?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네. 사천구백 원이 오천백 원과 사천육백 원의 정확한 중간 지점이란 말. 그러니까 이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어떻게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왜? 고점과 저점의 중간이잖아요. 고점과 저점의 중간이니까 서로 공통된 합의점이 얼마예요? 사천구백 원. 어, 사천구백 원까지 그럼 우리 수렴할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여러분들께 사람은 기준이 있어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기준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기준을. 기준은 어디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얘가 기준이 될 수도 있고요. 얘가 기준이 될 수도 있어요. 얘는 이십팔 퍼센트, 얘는 십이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등락폭이 크면 그게 기준이 되는데, 거래량은 분명히 얘가 많이 터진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상승폭은 얘가 어때요? 더 크죠? 그래서 저는 기준을 얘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기준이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면 고점과 저점에 밑줄 하나씩 그어줘 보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오천육백 원, 사천삼백 원의 중간이니까 사천구백 원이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의 그 가격하고 일치하는데, 지금 자리에서 이제 조만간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현재 자리에서 올라가면은 그러면 얘한테 이제 전고점은 어디가 되는 거예요? 전고점은 얘 기준 이전의 기준이 어디예요? 얘가 되잖아요. 칠월 일일 날 거. 그러니까 여기가 되는 거죠. 얼마? 육천이백 원까지. 그럼 현재 자리에서 대략 얼마로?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예, 공유받고 계세요. 그래서 한국 비엔씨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돈 떼놔가지고 제가 드리는 타점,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고 한번 매매를 한번 따라가 보세요. 예. 그래서 그렇게 따라가실 분들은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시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사야 할 때는 매수합니다 문자 넣어드릴 거고요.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 문자 드릴 거예요. 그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뭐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더불어서 댓글 하나씩 써주시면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